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 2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2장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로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고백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분입니다. 1절에서 4절은 겸손의 생활을 하라고 권면합니다. 5절에서 8절은 겸손의 모범을 보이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고, 9절에서 11절은 승귀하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높이 인정받으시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12절에서 18절은 구원을 이루라고 권면하고, 19절에서 24절은 디모데를 보내려고 계획하고 있다고, 25절에서 30절은 에바브로디도를 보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체 핵심 내용을 보면 여기에서 바울은 성육신 하시기 이전의 그리스도의 본성, 그 다음에 성육신 하신 다음에 겸손하심을 나타내는 그리스도의 모습, 이 두 모습을 극적으로 대조시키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전체 사역의 엑기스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해야 될 신앙의 바른 자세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냐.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깨달아 안다면 우리 신앙이 거기서부터 나와야 된다. 이런 것들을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1절에서 4절 말씀해 보면 첫 번째로 바울이 강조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1절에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밖에서도 이런 게 혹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 그랬어요. 그리스도 안에 권면, 사랑, 위로, 성령의 무슨 교제, 긍휼, 자비가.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이런 것들을 동반한다, 이렇게 깨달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 됐는데도 권면도 없고 사랑도 없고 위로도 없고 성령 안에서 교제함도 없고 긍휼도 없고 자비가 없다. 이걸 어떻게 그리스도인이라 말할 수 있냐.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 해놓고 아내랑 살아보고 남편이랑 살아봐요. 부모 자식 살아봐요. 이런 것들이 쏙 빠져 있는데 그게 무슨 그리스도인이냐. 그러니까 반드시 그리스도인이라 하면 서로가 서로의 신앙을 세워주는 권면도 있고 또 사랑의 위로도 있고, 당연지사다 이거는. 그리고 성령 안에서 깊은 영적인 교제도 있고 긍휼, 사랑, 자비, 예? 이런 것들이 있지 않겠냐, 그리스도인이라 하면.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특징이 이런 마음의 성품의 열매들이 나타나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목적과 비전과 소망을 가지고 꿈을 이루어간다 할지라도 이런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없으면 그게 어떻게 그리스도인이라 말할 수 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 하면 적어도 이 세 가지는 반드시 해라. 첫 번째가 2절에 마음을 같이 해라. 마음을 같이 하고 같은 사랑을 가져라. 그리고 뜻도 같아야 되고 마음도 한 마음이 돼야 된다. 그리고 협력하라는 거예요. 협력. 그래서 하나님의 이 본체에서 나오는 이 하나됨이 있거든요. 하나됨. 그것이 협력으로 나타나야 되지 않겠냐. 그러니까 마음이 삐뚤어져 있으면 절대 하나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 마음이 잘못된 자기의 이기적인 마음이 있으면 하나가 안 돼요. 그래 이런 상태가 어떤 상태일까? 2절의 상태, 마음을 같이 한다, 같은 사랑을 가지고 있다, 뜻을 합한다, 한 마음을 가진다. 이런 상태, 이런 것의 열매가 뭘까 생각해 보니까 저는 하나를 건졌어요. 성도님들은 더 많이 얻을 수 있겠죠. 양보, 양보. 아브라함이 보여줬던 양보. 네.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양보가 가능할까? 성도 여러분, 마음을 같이 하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고 한 마음을 품는다는 거, 이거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마음이 자꾸 같아져요. 그런데 사단은 안 그러거든요. 사단은 들어와서 파토 낸다 그러죠. 예, 파토 내버려요. 확 흩어버립니다. 이렇게. 그게 사탄이에요. 그런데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들어가면 그렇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들어가면 자꾸 연합된다는 거예요. 합력한다는 거예요. 자기를 양보하고 자기를 비워서라도 같이 붙이죠. 일은 되도록 막 만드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러니까 이 열매가 나타나거든요. 그리스도인이 탁 들어가면 연합이 돼요. 기초가 탄탄해져요. 뭐를 세워도 제대로 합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이에요. 근데 비그리스도인이 들어가면 외적인 모양은 그렇게 하는 것 같지만 속으로는 다 자기 욕심을 채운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마귀가 그 속에서 활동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면 마음, 이것부터 같이 하려고 해라. 이것부터. 그러니까 이것을 제대로 연습할 수 있는 데가 가정이다. 가정. 조금 더 모아놓은 게 목장이다. 목장이다. 그러면 이런 것들이 탄탄하면 이제 교구나 교회나 그 다음에 이 나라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의 이름으로 다 연합해서 하나님의 같은 일들을 행할 수 있다. 이게 멋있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냐. 이번에 주보에 퀴어 축제 반대 운동 하자고 이렇게 광고를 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시간 되신 분들은 다 가서 연합하시라고. 근데 그날이 11일이요. 저는 열심히 전인 치유하고 있을 테니까 성도님들께서는 기름값 들이셔가지고 거기 다녀오세요. 시간 되신 분들은. 네. 거기 안 가신 분들은 무릎 꿇고 기도라도 해주세요. 같은 마음을 가져주세요. 그래서 그래야 이 나라 이 땅에 이게 만약에 합법화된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성경을 어기게 되는 것이고 그들의 영혼은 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일에 연합하게 되는 것들은 그리스도인이 가지고 있는 속성이라, 속성. 이런 첫 번째 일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어떤 것일까요? 3절에 보니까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않는데요. 무슨 일에든지. 이런 사람이 있죠. 무슨 일만 하려고 하면 탁 다투는 사람. 이런 사람이 있어요. 따라서 하세요. 내가 아니기를 그렇게 바랬건만 내가 당사자였다. 아니신 분들이 많네요. 목소리가 줄어든 거 보니까. 예. 다투는 사람이 있어요. 겉으로는 안 다퉈도 속으로 다퉈요. 저거 해야 돼, 말아야 돼? 꼭 해야 돼? 내가 하는 것도 아닌데.
예, 절대 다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허영으로 하지도 않는데요. 그러면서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겨준대요. 남을 낮게 여겨준대요. 이게 그리스도인이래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 있는 사람들은 서로가 그리스도인이면 서로를 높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세상 속에 탁 들어가면 세상 사람을 자꾸 높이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얼마나 기분 좋겠어요. 자기는 밟고 올라가려고 하는데 계단이 되어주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근데 세상 사람들이요, 예, 이런 그리스도인들을 이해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그리스도인들의 마음 속에는 겸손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누구의 겸손이요? 이걸 말하기 위해서 5절에서부터 11절까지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이 겸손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1장 28절에 나한테서 배우라는 게 있죠. 배우라는 게. 너희 멍에를 다 나한테 갖다가 맡겨라. 왜? 나는 그것을 짊어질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마음이요? 내 안에 온유와 겸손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 예수님의 이런 성품 속에 있는 이 겸손, 이 마음을 그리스도인들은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마음을 너희가 탁 가지게 되면 이제 나를 먼저 세우고 나를 먼저 부유하게 하고 나를 먼저 영광의 자리에 올라가는 사람 만드는 것보다 아니라는 거예요. 타인을 먼저 낮게 하는 일에 동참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타인의 신앙이 좋지 않으면 그 사람의 신앙을 세워주기 위해서 헌신, 봉사, 충성을 다하는 거죠. 지금 바울 봐보세요. 어디를 들어가든지 그 지역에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이 너무 불쌍해요. 저 사람이 예수만 믿으면 살아날 텐데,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가 될 텐데, 그 나라의 의와 평강과 기쁨을 누리게 될 텐데, 이거 누가 얘기했어요? 바울이 얘기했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기쁨이라. 그러니까 바울 속에는 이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자기 안에 겸손이 있으니까 그리스도께서 하늘의 것들을 자기 속에 다 부어줬거든요. 그래서 이 복음만 전하면, 그래서 복음이 사람들 속에 들어가기만 하면 그 사람들도 생명을 맛보게 될 텐데. 그러니까 마음을 겸손히 낮추어서 나아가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근데 복음을 쉽게 받아요? 얼마나 까탈스럽게 받는데요. 얼마나 무시하고 멸시하면서 복음을 받아들인대요. 쉽지가 않아요. 이거 겸손해지지 않으면 복음 전도 못합니다. 전도자이신 오병이어 교회 전도특공대 대원 여러분, 왜 이제야 오셨습니까? 저는 열심히 기다리고 있었는데 빨리 등록카드 주십시오. 제가 가서 등록하고 신앙생활 열심히 해서 목자 되겠습니다. 이런 사람 어디가 있느냐고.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그리스도같이 겸손히 비워야 예수님이 한 사람 한 사람을 존귀하게 생각하면서 그들의 생명을 나보다 더 낮게 여기는 것처럼 사람의 생명을 살려내신 거죠. 그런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4절에 보니까 세 번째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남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그랬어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면요, 하나님의 사랑의 열매가 맺히게 되겠지요. 이런 사람들이 가면요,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그랬죠, 먼저. 그 다음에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본다 그랬어요. 이게 성숙하거든요. 세상 사람들은요, 각각 자기 일을 먼저 돌봐요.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각각 다른 사람의 일들을 돌보라는 거예요. 이게 이웃사랑 아닙니까? 그래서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해달라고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나를 위해서 유익하게 하려고 일하고 있는지, 남을 더 낮게 여기려고 남의 일들을 돌아보면서 내가 헬퍼가 돼 있는지 꼭 기억하시면서 이 세 가지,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마음을 같이 하는 것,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남을 더 낮게 여겨주고 다른 사람의 일들을 돌보고 있는 것, 이런 것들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5절에서 11절 말씀에 들어갑니다. 성도 여러분, 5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할렐루야. 이 마음을 품으래요. 근데 이 마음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래요. 누구의 마음 품으라고요? 그리스도 예수. 할렐루야. 예수의 마음을 한번 품으라는 거예요. 6절에 보니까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래요. 그리고 7절에 가니까 이분이 자기를 비워서 종의 형체를 가지셨대요. 8절에 가니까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고, 그 다음에 하반절에 보니까 십자가에서까지 죽으셨대요. 이게 겸손이에요. 이게 겸손. 자기를 완전히 낮추는 게 겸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 여러분, 어느 곳에 가든지요, 자기를 낮춰버리셔야 돼요. 낮춰. 자기의 실력 딱지 딱 떼내세요. 학력도 떼내세요. 집안에 있는 재산도 딱 떼내버리세요. 자기가 알고 있었던 지혜와 지식도 일단 내려놓으세요. 그거 가지고 있으면 겸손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하늘의 것들을 다 가지시고 그거 주장하려고 했으면 절대 사람의 모양으로 오시지 않았어요. 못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지고 못 죽으셨어요. 불가능해, 불가능. 우리가 죽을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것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지시면 죽을 수 있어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려고 자신을 완전히 부인하시고, 그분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자기를 완전히 비웠다는 거예요. 비워. 그러니까 우리도 이것을 닮아가셔야 돼요. 나를 자꾸 비우려고 해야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채워서 막 주장하려고 하면 그리스도가 나오지 않아요. 근데 자꾸 나를 비우려고 하면 내 속에 그리스도가 채워지고 그리스도가 권능이 있게 선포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이 돌려드려졌잖아요. 11절에 보니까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대요. 자기를 비웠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왜요? 그 자리에 성부의 마음이 가득히 채워졌거든요. 우리 여기 교사분들 많이 나와 계시는데, 나를 비워야 아이들이 내 심령 속에 들어옵니다. 내 심령 속에. 미국에 한 교사가 있어요. 해병대 출신이었어요. 해병대 출신이었는데 그 선생님은 교회에서 말하고 있는 모든 방식을 다 따르지 않는 교사였어요. 그러니까 머리가 똑똑한 사람이 아니에요. 해병대 정신만 강해. 예. 그런데 그분의 특징이 있었어요. 그네 반이 9명이었는데 그 학생들 언제나 공과 공부가 딱 끝나면 얘들아 기도하자 그러면서 자신의 팔을 벌려서 아이들을 다 품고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이 손으로 어떻게 9명을 품습니까? 근데 9명을 품는 것처럼 품고 축복 기도를 드리는데 한 사람 한 사람을 이름을 호명해 가면서 축복 기도를 해준 거예요. 그러면서 이 아이들이 자라나서 6명, 7명이 목사가 됐어요. 그리고 언제나 그 선생님을 기억해요. 어떤 마음이요? 그 선생님의 마음속에 있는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그 마음을 기억하더라 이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선생님 여러분, 나를 비우셔야 돼요. 내 지식을 가지고 덤벼들면 아이들 못 품어요. 애들은 먼저 사랑을 먹어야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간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힘들죠. 그러나 우리 교사들께서 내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마음을 먼저 가지려고 나를 비워보세요. 그렇게 하면 아이들 교육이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자신을 죽기까지 낮추셨더니 9절 말씀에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주셨대요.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승귀라고 합니다. 승귀. 자기를 낮췄더니 그때서야 하나님이 그를 높이 세워주신 것이죠. 그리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고, 그 다음에 10절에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셨다. 그래서 예수의 이 낮아지심으로 모든 세상에 코로 숨쉬고 있는 것들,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들이 예수님 앞에 무릎 꿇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이 예수님의 주권 가운데 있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나아가셔서 영혼 구원을 이루신다는 방법이 없어요. 예수님처럼 자기를 비우시고 복음만이 이 속에 가득해야 사람 살려냅니다. 예. 내 연민으로 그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가가셔야 사람 살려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17절에 바울 자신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내가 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더니, 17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할렐루야. 이 말은 이거예요. 전제는 제물 위에 포도주와 피를 붓는 제사를 전제라고 합니다. 혹은 관제라고도 하죠. 그런 제사예요. 그런데 그런 제사 봐보세요. 너희 믿음의 제물, 여기 나와 있는 빌립보 성도들의 믿음을 제물 삼고, 그 다음에 너희의 섬김, 너희의 섬김, 너희의 믿음과 너희의 섬김, 그 두 가지를 제물로 삼아서 전제로 하나님 앞에 드릴 거라는 거죠. 그렇게 드리는데 그 위에 나를 전제로 드릴 거라는 거예요. 전제가 뭐예요? 그 제물 위에 부어지는 포도주와 피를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곧 죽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죽음. 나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를 완전히 비웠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는 생명 들여서 복음을 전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도전 받으셔야 돼요. 생명 제 것으로 여기시면 안 됩니다. 그 잘못 판단하신 거예요. 이 생명을 하나님 앞에 다 바울처럼 드리셔야 돼요. 오늘도 이렇게 생각하세요. 하나님, 나는 믿음과 섬김 위에 부어지는 포도주입니다. 나는 생명 피, 흘린 나는 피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 모든 것을 다 드리겠습니다. 요 신앙이 안 돼 있으면 아직도 겸손해지지 않은 거예요. 성도 여러분, 목숨 꺼내놓은 게 어렵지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자기를 비워 목숨 꺼내놓은 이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신다면, 이 사랑을 품고 있다면 우리 생명 포기하셔야 돼요. 포기하셔야 은혜 맛볼 줄로 믿습니다. 포기하셔야 하늘의 복과 하늘의 은혜들을 맛보아 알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귀한 제목을 담아 건축헌금 그리고 번제물을 올려드렸습니다. 이 예물을 받으시고 하늘 곳간에 쌓아 주옵소서. 그리고 이분들과 기도에 참여한 모든 교사들과 성도들에게 바울의 고백처럼 자신을 전제로 드림과 같이 목숨을 꺼내놓는 믿음과 신앙을 주옵소서.
그리고 온전히 자기 목숨까지 포기하셨던 예수님의 겸손을 본받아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멀리 출타 중이신 담임 목사님 무사히 일정 마치고 돌아오셔서 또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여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게 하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